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조수2리 2차선의 접안 두 필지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A필지 270평, B필지 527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상수도 오수관이 지나갑니다. 가까이에 조수 1리 사무소, 산양리 사무소, 무릉리, 고산초등학교, 고산 하나로마트, 고산농협, 수월봉, 차귀도, 용수리, 제주공항으로부터 차량으로 50분 걸립니다. 네, 현장입니다. 조수 1입니다. 조수 1리 2차선에 접해진 토지인데요. 오늘 소개할 토지가 두 필지인데 이쪽에 건너편에 이렇게 270평 사각형으로 돼 있고, 또 바로 도로를 마주보고 이쪽에 527평 두 필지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은 지금 산양리 가는 방향이고요. 여기에서는 조수 1리, 바로 조수 1리 마을이 시작되는, 바로 주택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2차선에는 지금 이렇게 오수관이 와 있습니다. 오수관. 그래서 상수도 따로 왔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먼저 A필지 270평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이 토지인데요. 도로와 본 토지가 아주 일치합니다. 아주 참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지금 북쪽에는 이렇게 그 하우스가 있는데, 하우스를 이렇게 등에 지고 뭐 주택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남쪽을 향해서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보니까 바로 주택 옆에인데 뭐 이렇게 대나무가 좀 이렇게 서 있고요. 이렇게 2차선에 이렇게 2차선과 이렇게 쭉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지금 이렇게 560평도 똑같이 마주보고 있어요, 땅이. 제가 이렇게 건축이 용이하고 오수관까지 나와 있고 상수도까지 돼 있는 도로를 끼고 아주 잘 나왔어요. 최근에 나온 토지 중에서는. 네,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이렇게 도로에 하우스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56m에 거쳐서 도로가 이렇게 딱 접해져 있어요. 그래서 마을에 시작되는 지점, 아주 뭐 오수관이 있기 때문에 근린 상가, 주택 뭐든지 이렇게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여기 도로로부터 또 이렇게 도로 2차선 도로와 또 이 도로 사이도로 이렇게 해서 보니까 그 100m에 걸쳐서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어요.
그래서 분할하기도 참 좋아요. 뭐 건축도 용이하고, 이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농업용수도 지나가고 또 이렇게 그 배수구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 토지 안에는 지금 농업용수가 있습니다. 지금 농업용수가 있는데 아주 도로에 이렇게 길게 물려 있어서 아주 앞으로 어떤 그 장기적으로 주택을 지으시려는 뭐 이렇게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언제든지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아주 참 잘 돼 있습니다. 네, 건축하시는 분들도 이 토지에 관심을 가져도 되겠습니다. 여기는 고산 초등학교, 고산 하나로마트, 그리고 차귀도 관광지로는 수월봉, 제주도의 서쪽에 아주 그 가까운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어서요, 토지 효율도 매우 좋습니다. 도로에 다 접해져서 진짜 이런 토지는 A급 토지입니다. 2차선 접해져 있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또 건축에 아무 이상이 없고. 네, 감사합니다.